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그 오십이 세 이상 되신 분들, 또 육십이 세 이상 되신 분들이 대기 신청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아파트, 엘에이 카운티와 오렌지 카운티를 중심으로 정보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보통 매년 봄이 되면은 이런 아파트 대기자 신청의 문이 조금씩 열리거든요. 뭐 언제나 그렇겠지만 새로운 아파트를 신청하고 새로운 아파트를 들어가는 거는 뭐 하늘의 별 따기고요. 일단 대기자 신청이라도 어, 해 놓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파트들 대기자 신청도 언제 또 이게 그 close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 지금 요때 가능하신 선상에서 많은 아파트들을 대기자로 신청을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오늘 좀 소개드릴 이런 아파트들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tax credit이고요. 한 이십 퍼센트는 정부 보조 아파트, 섹션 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 회 방송 때 좀 말씀을 드렸어요. tax credit을 받는 아파트랑 정부 보조를 받는 아파트 차이 말씀을 드렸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tax credit이라 그러면은 정부 보조를 받는 아파트에 비해서 렌트비를 좀 더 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tax credit을 받는 아파트들은 아파트 렌트비가 기본적으로 다 정해져 있습니다. One bedroom은 천 불 미만 조금 위로 그렇게 정해져 있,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정부 보조 아파트, 뭐 카운티나 섹션의 연방 보조를 받는 정부 보조 아파트는 그 아파트 렌트비가 따로 정해져 있지 않고 그 신청인 세입자의 평균 소득의 한 삼십 퍼센트를 많으면 많은 대로 삼십 퍼센트, 적으면 적은 대로 삼십 퍼센트를, 어, 렌트비를 낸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보통 정부 보조 아파트를 신청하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대기 기간이 더 길어지죠. 어, 근데 상대적으로 tax credit 보조를 받는 아파트들은 렌트비가 좀 정부 보조 받는 아파트보다는 좀 비싸지만 대기 기간이 좀 더 짧은 그런, 어, 장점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아파트들을 몇 개 알려드리고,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좀 대충 알려드리고 좀 더 자세한, 어, 내용은 저희 Kaction 닷 오알지에 저희가 갖고 있는 정보들을 좀 더 종합해서 우리말로 웹사이트에 정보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신청이라든가 문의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저희가 매주 일요일 날 여기 한인타운, 어, 웨스턴에 있는 해피서점에서 오후 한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매주 일요일만 저희가 이렇게 상담이라든가 신청 지원을 도와드리거든요. 그래서 글로 오시면 더 좀 자세한 얘기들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 이거를 좀 더 알려드리기 전에 말씀드릴 몇 가지 사항 중에 하나는 지금 하나는 엘에이 카운티, 현재 저희들이 많이 좀 노력하고 있는 엘에이 카운티 내에 카운티 저소득 연장자 아파트 대기자 신청 마감이 원래는 유월 삼십일이었어요. 다음 달 말이었는데 이거를, 어, 올해 말까지, 어, 연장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무래도 많은 우리 한인 연장자분들이 신청하시는 걸 보고 주택국 관계자들이 좀 더 많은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한 육 개월 더 연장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뭐 연장자 아파트 신청도 일요일 날 해피서점으로 오시면 되고, 주중에는 여기 가디나에 있는 한미노인회로 가시면 예약 없이 오시면 신청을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요번 주에 바로 발표된 건데요. 지금 연방정부에서 엘에이시와 엘에이 카운티에 응급 섹션 팔 바우처를 지원을 했습니다. 엘에이시에는 한 삼천이백 개의 바우처, 엘에이 카운티에는 한 이천여 개의 바우처가 이제 발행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응급이니까 새로운 바우처인 것 같아요. 자세한 건 이제 발표를 좀 더 기다려 봐야겠는데, 홈레스, 노숙자로 사신다거나 노숙자 경험이 있으시다거나 아니면 지금 렌트비를 내시기 힘드셔서 어, 노숙자로 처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긴급한 상황에 계신 분들에게 이 바우처가 제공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보통 바우처라 그러면은 그 렌트비의 한 삼십 퍼센트를, 어, 또는 미만을 이제 신청인이 내시고 나머지 한 칠십 퍼센트는 이 바우처를 통해서 정부가 렌트비를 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연방주택국에서 보통 카운티별로 그 지역 내에 평균, 어, 렌트비를 책정을 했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같은 경우는 one bedroom이 보통 한 천오백 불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바우처로 계산을 해보면 보통 one bedroom의 렌트비가 천오백 불인 경우에 천오백 불에서 본인의 그 소득의 삼십 퍼센트, 한 삼백 불을 렌트비를 낸다고 했을 때 나머지 천이백 불은 바우처를 통해서 정부가 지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 바우처를 갖고 있으면은 보통 구 년 또는 뭐 육 년 이렇게 기간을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고요. 또 바우처로 이제 승인을 받으신 분들은, 어, 한 이 개월 안에 아파트를 찾으셔야 되고, 만약에 이 개월 안에 아파트를 찾지 못하면은 연장을 해서 아마 육 개월까지 아마 연장 기간을 주는 걸로 일반적으로 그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좀 어려운 딜레마 중에 하나는 많은 아파트들이 바우처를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바우처가 있어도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경우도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일단은 좀 점차적으로 이런 주택 문제가 많이 심각해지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그런 일반 아파트들이, 어, 바우처를 좀 받아주기를, 어, 기대해 보고요. 그리고 일단 바우처가 이런 그 개인 바우처가 있으면요, 아무 아파트나 바우처 받으신 분이 아파트를 정해서, 어, 본인께서 원하시는 아파트에 사시면서 그 바우처로 렌트비 보조를, 어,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소식은 지금 그 많은 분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으셔서 특히 코로나 때문에, 어, 렌트비를 못 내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캘리포니아 주에서 지원하는 렌트 보조비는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엘에이시에서의 렌트 보조는 사월 삼십일 날 마감이 됐죠. 어, 그렇지만 엘에이시를 제외한, 어, 엘에이 카운티, 특히 오렌지 카운티, 어, 다른 카운티에서는 이 주 프로그램을 통해서 렌트 보조를 계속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렌트, 어, 보조 관련돼서도 만약에 신청이라든가 좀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일요일 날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여기 웨스턴에 있는 해피북 서점, 어, 책방으로 오시면 저희가 상담 신청 지원을 저희 자원봉사자분들이, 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연세가 오십이 세 이상 되신 분들, 육십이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이 대기자로 신청할 수 있는 그 아파트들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Santa Ana 같은 경우는 새로운 아파트이기 때문에 지금 대기자도 대기자지만 아마 바로, 어, 운이 좋으시면 바로 신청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지금 아파트를 찾으실 때요, 보통 그 저희가 지난 방송에서 처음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어떤 엘에이 카운티 주택국의 웹사이트, 연방 그 허드 주택국의 웹사이트를 통해서도 찾을 수 있지만, 이 관리사무소의 그 아파트를 관리하는 관리사무소의 웹사이트를 가셔서 정보를 찾는 것도 어 좀 어떻게 보면 효율적이에요. 예, 효율적이에요. 왜냐면은 그 정부, 연방정부에서 이 관할하는 웹사이트의 그 정보들은 어디에 어느 아파트가 있는지 그런 정보가 있지만 그 아파트에서 과연 대기자 신청을 받는지 안 받는지에 대한 정보는 없거든요. 그렇지만 이 관리사무소 아파트 웹사이트로 들어가면은 대기자 명단을 지금 접수를 받고 있는지 안 받고 있는지 그런 정보들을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좀 몇 군데 소개해드릴 아파트, 그 관리사무소 웹사이트를 소개해드릴 건데, 어, 캘리포니아 주에서 그동안 뭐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그 큰 아파트들을 관리하는 그런 큰 규모의 그 관리사무실 회사 웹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티에스에이라고 하는 이 관리회사에 속해 있는 아파트들이고요. 여기서 지금 엘에이 카운티, 오렌지 카운티 이 아파트들의 지금 대기자 아, 접수를 지금 받고 있고요. 각 아파트마다 조금씩 그 신청 자격이 틀려요. 나이 아니면 인컴 그리고 렌트비에 를 얼마를 내는지에 대한 차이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자세한 거를 제가 이거를 다 이 방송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리기보다는 이 웹사이트로 한번 들어오셔서, 어, 각 아파트들의 좀 차이들을 좀 보시면서 또 그 아파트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바로 왼쪽에 그 신청서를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프린트해서 작성해서 이 각 아파트의 관리사무소로 이제 보내시면 신청 접수가 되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뭐 그런 정보 지원 도움을 받으실 수 없으신 분들은 일요일 날 오후쯤에 웨스턴에 있는 해피북 서점으로 오시면 제가 좀 노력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여기서 그 아파트들 중에서요. 일단은 이 관리회사 아파트에 가셔서 맨 위에 보면 for rent라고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어, 이 밑으로 지금 현재 대기 접수를 받고 있는 아파트들이 쫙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tax credit 아파트고요. 칠십오 유닛이고 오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신청이 가능하고 또 이 아파트는 섹션 팔 바우처를 어, 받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밑에 이렇게 그 신청서를 바로 다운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운 받으셔서 한 여덟, 아홉 페이지 돼요. 질문이 좀 많아 보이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뭐 가족 정보, 소득 정보, 재산 정보, 그리고 예전에 살았던 아파트, 뭐 주소, 고용 정보 이런 것들을 이제 묻는 거니까 어, 하나하나씩 보시면 신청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던발 빌리지라고 엘에이 사우스에 있는 지역이죠. 여기 왼쪽에 주소들이 나와 있고 여기도 이제 tax credit 아파트고 오십오 세 이상 되신 분들도 어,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든 아파트들은 어느 지역에 사시든지 캘리포니아주의 샌디에고에 사시던 오클랜드에 사시던 오렌지 카운티에 사시던 상관없이 어디에 사시든지 신청이 가능한 그런 아파트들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두 군데가 있어요. 어, 하나는 나이 제한이 있는 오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이 들어가실 수 있는, 어, 던발, 어, 호텔이라고 하는 그 연장자 아파트고요. 그때는 여기는 또 이제 소몰빌이라고 하는 나이 제한 없는 그런 그 tax credit 아파트고 이 두 아파트 다 그 바우처를 지금 이제 받는 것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리튼우드, 여기도 사, 엘에이 사우스죠. 여기들 보시면 여기는 여기도 이제 오십오 세 이상 되신 분이 살 수 있는 아파트고 tax credit 아파트고 여기도 밑에 신청서가 있죠. 그러니까 보통 tax credit이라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렌트비가 정해져 있어요. One bedroom 같은 경우는 팔백 불에서 한 천백 불 사이, 스투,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한 육백 불에서 한 구백 불 사이, 대략 어, 그렇게 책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그 아파트마다 또 렌트비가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아파트의 렌트비가 얼마인지를 좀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어, 이런 tax credit 아파트 같은 경우는 보통 여기 오늘 소개해드린 아파트들은 엘에이 카운티 평균 소득의 한 육십 퍼센트 어, 이하 되시는 분들이 신청 자격이 되십니다. 어, 삼십 퍼센트 이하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신청 자격이 되고요. 어떤 아파트마다 차이가 있지만 어떤 아파트들은 카운티 평균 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하이신 분들만 어, 신청 자격이 되고, 근데 대부분의 아파트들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파트들은 카운티 평균 소득의 한 육십 퍼센트 또는 이하의 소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신청 자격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소득 자격, 그 다음에 나이 기준, 그 다음에 이제 뭐 근데 어느 지역에 사, 사시는 거 상관없이 캘리포니아 주에 어디 사시든지 이 아파트들은 신청이 이제 가능하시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소개드릴 거는 여기 잉글우드 있는 거죠. 엘에이에서 좀 요즘에 그 경기장도 막 지어지고 어떻게 보면 좀 되게 핫한 도시인데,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섹션 팔과 tax credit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정부 보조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육십이 세 이상 되시는 분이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 신청인 가족 중에 한 분, 그러니까 가장이 육십이 세 이상 되시면 다른 가족분들은 육십이 세 이하이셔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금 저희가 어, 요즘에 도와드리는 엘에이 카운티의 어, 저소득 연장자 아파트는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모두 다 육십이 세 이상이 되셔야 돼요. 그렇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아파트들은 가족 중에 가장 한 분이 오십오 세 이상 되시거나 육십이 세 이상 되시면 다른 가족분들이 나이가 오십오 세 이하, 육십이 세 이하이셔도 어, 같은 가족으로서 어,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섹션 팔 tax credit 아파트이기 때문에 다른 어, 아파트에 비해서 렌트비를 낼 때 신청인의 평균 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렌트비를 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파트 그 뭐 스튜디오나 one bedroom 렌트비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사시는 분의 소득에 따라서 삼십 퍼센트는 정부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오렌지 카운티의 Santa Ana Tower, 여기도 이제 정부 보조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육십이 세 이상 되셔야 되고요. 가장 중에 한 분이, 가족 중에 한 분이.
그리고 여긴 또 이제 정부 보조 아파트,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까 잉글우드처럼 아파트 렌트비가 정해져 있지 않고 사시는 분의 세입자의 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어, 렌트비를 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아파트들을 보시고 또 밑에는 이제 나이 제한 없이 신청인 가장분이 어, 나이 제한 없이 이제 신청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들이고, 여기 있는 아파트들의 대부분이 다 지금 tax credit 아파트. 그래서 뭐 one bedroom 같은 경우는 구백 불에서 한 천이백 불 정도 그 사이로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카운티, 엘에이 카운티나 오렌지 카운티 one bedroom의 평균 아파트 렌트비가 엘에이 카운티는 한 천오백 불, 지금 오렌지 카운티는 한 천구백 불에서 이천 불 정도 되는 걸로 지금 주택국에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일반 아파트보다는 렌트비가 한 사백 불에서 오백 불, 뭐 좀 더 하면 한 육백 불 정도 더 절약하신다고, 세이브한다고 생각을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각 아파트마다 들어가셔서 이 왼쪽에 있는 이 신청서를 통해서 이렇게 다운, 이걸 누르면 밑에 이렇게 다운이 되죠. 그러면 이제 여기 신청서를 이제 작성하셔서 이 아파트, 각 아파트에 보유한 그 관리회사 주소들이 다 있거든요. 그걸로 이제 우편으로 이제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파트는요, 여기 사우스 피규로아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어, 여기는 그러니까 칠십육 가랑 피규로아가 만나는 아파트인데, 어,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새로운 아파트고요. 여기도 이제 이 웹사이트에 가시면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wait list is now open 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맨 밑에 가시면은 이 아파트의 주소가 있고 이 아파트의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그 온라인으로 신청서를 받지 못하고요. 전화하시거나 직접 관리사무소, 이 아파트에 있는 관리사무소에 가셔서 어, 신청서를 받으셔서 접수를 이제 시키시면 되고, 여기도 이제 tax credit 아파트이기 때문에 렌트비가 정해져 있죠. 근데 그 렌트비는 일반 아파트보다는 한 뭐 사백 불에서 오백 불 정도 저렴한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파트가 우리 엘에이 차이나타운에 있는 메트로 차이나타운 연장자 아파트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차이나타운의 연장자 아파트 같은 경우는 나이가 이렇게 있어요. 나이 제한이 오십오 세 이상, 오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이 이제 입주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웹사이트에 가셔서 이 아파트 밑에 있는 주소로 어, 가셔서 이 관리회사로부터 신청서를 접수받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제 tax credit 아파트고, 여기 같은 경우는 보통 대기 기간이 한, 어, 이 차이나타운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한 이, 삼 년 걸린다고 합니다. 이 아파트에 들어가면 매일 아침 딤섬도 먹으실 수가 있, 있을 것 같고, 또 교통 중심지이기 때문에 지하철이라든가 버스를 타고 어, 한인타운하고도 이제 쉽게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는, 어, 솔레리어라고 하는 그 오렌지 카운티 얼바인에 있는 이제 아파트인데요. 여기도 비교적 최근에 완공된 아파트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웹사이트에 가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는 아파트의 연장자 아파트고 어, 수영장도 이렇게 있네요. 수영장도 있고 그린 스페이스, 잔디공원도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웹사이트에 바로 가시면요, apply라고 하는, 어디 갔죠? 아까 보였는데 여기 있다. apply라고 하는 바로 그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신청을 이제 어, 하실 수가 있고, 여기 보면은 그 종이 서류 신청서를 다운받아 가지고 서류로도 접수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면은 이 아파트, 이 얼바인에 있는 이 솔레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여기도 tax credit 아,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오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 가족 중에 한 분이 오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이면 그 가족분들이 여기서 이제 입주해서 사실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소득 자격이 이 오렌지 카운티 평균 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하, 또 육십 퍼센트 이하의 소득이 있는 분들이 신청이 가능하고요. 두 분이서, 두 분이서 one bedroom을 살 경우에는 소득이 한 삼만 구백 불에서 오만 천 불 이 사이에 있는 분이 신청 자격이 되고, 이 one bedroom 아파트는 구백육십육 불이네요. 어, 구백육십육 불이고, 그리고 카운티 평균 소득의 육십 퍼센트 이하이신 분들은 소득이 좀 높기 때문에 렌트비를, 어, one bedroom 렌트비를 천삼백 불 정도를 이제 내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오렌지 카운티 같은 경우는 지금 주택국에 의한 카운티 평균 렌트비가 한 천구백 불에서 이천 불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칠백 불에서 한 천 불 정도 어, 렌트비를 좀 더 세이브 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지어진 그 Santa Ana, 바로 그 시내에 있는 연장자 아파트고요. 이 아파트를 신청하시려면은 연세가 육십이 세 이상이 되셔야 됩니다. 어, 육십이 세 이상이 되셔야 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새롭게 지어진 아파트고, 아마 지금 방이 지금 있으면 바로 신청해서 승인이 되면 이제 입주가 가능하실 수도 있고, 어, 지금 만약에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시게 되면 이제 대기자로 어, 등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좀 새로운 아파트고 그러다 보니까 좀 렌트비가, 어, 좀 세네요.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여기 렌트비가 한 구백구십구 불, 그 다음에 one bedroom은 한 천이백오십 불 정도, two bed는 한 천사백팔십 불 정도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웹사이트 가시면 바로 여기 이제 그 신청하실 수 있고, 신청 희망을 요청하는 그, 어, 이메일을 보내셔서 신청할 수 있는 링크를, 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두 군데 두 관리회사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롬코라고 하는 이제 비영리 저소득층 아파트 이제 관리회사인데요. 특히 이제 여기 아파트에 가셔서 이 웹사이트 가셔서 여기 Our Housing 밑으로 가셔서 property listing 보시면 오렌지 카운티 아파트, 엘에이 카운티인데 엘에이 카운티 중에서 특히 여기는 롱비치에 큰 아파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로 이제, 어, 눌러 보시면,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어, 플라임하우스 롱비치 같은데 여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대기 접수를 받고 있는데, 어, 인터넷으로 안 되고 바로 이 아파트에 있는 주소, 어, 요 주소로 가셔서 신청서를 보내 받으시든지 아니면 전화 거셔서 신청서를 우편으로 보내달라고 아니면 또 이메일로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롬코, 어, 관리회사 웹사이트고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관리회사는 존 스튜어트라고 하는 규모가 꽤 큰 관리 회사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캘리포니아주 전역에 여러 많은 아파트들을 이제 관리하고 있고, 일반 아파트도 있지만 저소득층 서민 아파트, 가족 아파트, 연장자 아파트 등 다수의 아파트들을 지금 관리하고 있고요. 어, 여기 아파트가 웹사이트에 가셔서 오른쪽에 여기 보면 매니지먼트가 있고 매니지먼트 밑으로 Our Property라고 있죠. 이걸 보시면 캘리포니아 주 전역에 거쳐서 도시 도시마다 이 아파트, 이 관리회사가 관리하는 그런 아파트들이 있고, 여기 보면 이제 뭐 엘에이, 엘에이시도 있고요. 이런 아파트들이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아파트에 직접 가셔가지고, 어, 누르셔서 그 아파트를 소개하는 여기 이제 관리인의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전화를 다 거셔서 아파트 신청이 되는지, 근데 대부분은 하여튼 대기 접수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대기 신청 애플리케이션을 지금 받고 있는지 물어보셔서 어, 받는다고 하면은 이메일이나 통해서 신청서를 받으시고, 아니면 직접 가셔서 신청서를 이제 받으실 수 있죠. 그래서 여기 한번 관심 있는 분들 아니면 원하시는 도시를 누르셔서 그 도시에 어떤 어떤 아파트들이 있고 그 아파트의 관리인의 연락처를 보시고 연락을 하셔서, 어, 신청을 한번 신청 여부를, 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여튼 마지막으로 이제 알려드릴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매주 일요일 날 오후 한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이 웨스턴에 있는 삼백이십일 사우스 웨스턴, 여기 이 해피 북 서점에서 저희가 주 렌트 보조, 그리고 우리 엘에이 카운티 연장자 아파트 대기 신청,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여러 tax credit, 또 섹션 팔 정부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에 관련된 신청서 같은 것들을 어, 저희들이 좀, 어, 갖고 오시면 저희들이 신청을 도와드립니다. 렌트 보조라든가 우리 카운티 연장자 아파트 대기자 신청은 저희가 신청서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아파트들은 각 아파트마다 신청서를 따로 보내셔야 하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집에서 혹시 인터넷이 있으신 분들은 가족분들이 같이, 자녀분들이랑 같이, 아니면 당사자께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직접 작성하셔서 보내시면 좋고, 아니면은 그게 힘드신 분들은 여기 한인타운에도 많은 한인 단체들이 있잖아요. 그 단체들한테 가셔서 이 웹사이트 주소를 알려주시고, 어, 이런 아파트 신청서를 좀 그 단체에서 좀 프린트 아웃을 해서 신청서 작성을 도와줄 수 있겠냐 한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많은 한인 단체들이 다른 일들을 하기 때문에 못 도와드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 뭐 물어보는데 어, 돈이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한번 물어보셔서 도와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시고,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만약에 이제 좀, 어, 신청 지원이 힘드신 분들은 일요일 날, 일요일 날 저희 해피북 서점으로 오셔서 어, 책 구경도 좀 하시고, 저희가, 어, 자원봉사자분들이 돌아가면서 그 일요일 날 글로 가서 하거든요. 저희가 다들 뭐 저도 그렇고 다 낮에는 다른 일들을 하기 때문에 전화 받고 상담을 해드리고 도와드리기가, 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주말에 저희들이 좀 시간을 좀 내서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는데, 저희가 뭐 사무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실무자도 없기 때문에 주중에는 도와드리기 힘들지만 일요일 날 오후 시간대에 웨스턴에 있는 해피북 서점으로 오시면 저희들이 좀 도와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 해피북 서점의 사장님께서도 아주 좋으신 분이세요. 저희들이 이러이러한, 또 저희 또 많이 예전부터 후원해 주셨고, 저희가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특히 연장자 아파트를 신청하시는 많은 연장자분들이 도움이 많이 필요하시는데 좀 장소를 좀 빌려주실 수 없으시겠습니까? 저희가, 저희가 여쭤봤는데 그냥 흔쾌히 그냥 저희들한테 열쇠를 주시면서 일요일 날 쓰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하여튼 저희들이 이런 활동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려운 상황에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어, 요번에 저희들이 이제 신청 작성을 도와드리면서 또 많은 분들이 자원봉사로도 도와주시고, 또 이렇게 해피서적에 우리 정 사장님께서 장소를 그냥 무료로 또 이렇게, 어, 빌려주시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희가 좀 힘든 때이지만 이렇게 또 주위의 이웃분들을 위해서 본인들이 갖고 있는 것을 같이 이렇게 쉐어하고 나누려고 하고 또 주위에 있는 분들을 도와주려고 하는 좋은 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는 어, 어떻게 보면 좀 우리가 어려운 때이지만 우리가 살아가는데 작지만 아주 소중하고 중요한 희망 같은 게 아닌가, 또 그런 생각도 하면서 참 저도 많이 배우고, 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어, 한 주 동안 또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